2일 새벽 0시부터 본격적인 총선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염두에 둔 후보들은 비교적 차분한 분위기에서 유세를 시작했습니다. LG헬로비전 전북방송과 CBS 전북방송이 공동 주최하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 초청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정읍 고창 지역 후보들은 지역 현안을 놓고 공방을 벌였습니다. 스페인에서 입국한 전북 지역 20대 학생이 코로나19로 확진됐습니다. 전북도 내 15번째 확진자로 해외 입국한 사례로는 6번째입니다. 전북교육청이 학교 비축용 보건용 마스크 배부에 나섰습니다. 보건용 마스크 18만여 매가 시군교육지원청에 전달됐습니다. 헬로TV뉴스 전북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북입니다. 2일 새벽 0시부터 본격적인 총선 레이스가 시작됐는데요. 코로나19 여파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염두에 둔 후보들은 비교적 차분한 분위기에서 유세를 시작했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첫날 풍경을 정명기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이른 아침 김제 군경묘지에 이어 충혼탑을 찾은 더불어민주당 이원택 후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헌화한 뒤 넋을 기리는 것으로 총선 승리를 위한 걸음을 뗐습니다.
조용하면서도 위로가 갈 수 있는 희망을 주는 선거운동이라고 하는 컨셉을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1인 유세, 나홀로 선거운동을 중심으로 이번 선거에 임하려고 합니다.
출근 시간대 라디오 토론으로 공식 선거운동 첫날을 맞이한 무소속 김종회 후보. 전통시장에서 쓰레기를 줍고 어르신 진보다리를 들어주며 지역민과 소통을 강화했습니다.
오늘도 전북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전북의 김제와 부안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면서 여기에 맞게 선거운동도 합리적으로.
일찌감치 김 후보와 라디오 토론에 참석한 민생당 김경민 후보, 곧 손학규 상임선대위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공식 출정을 지역민에 알릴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국민의 보건과 안전에 우선을 두겠습니다. 거리 유세에 있어서 선거운동원들 배치한달지 서로 선거운동원들이 거리를 배회하면서 지지를 호소하는 그러한 것은 하지 않겠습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박정효 후보도 차량을 이용한 거리 유세에 나서 유권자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파산 직전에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마스크는 쓰는 거는 기본이고요. 또 깨끗하게 손 씻고 거리두기 해서 제 나름대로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첫날 유세는 코로나19 사태를 의식해 비교적 차분한 분위기 속에 시작됐습니다. 선거운동 범위는 대폭 늘어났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를 염두에 둔 후보들은 일단 온라인 유세와 토론회 등에 집중하는 모양새입니다. 코로나19 영향에 깜깜이 선거 우려까지. LG헬로비전 전북방송은 김제와 부안선거구 후보 토론회의 경우 오는 8일 저녁 7시 35분에 방영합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LG 헬로비전 전북방송과 CBS 전북방송이 공동 주최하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 초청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후보들 사이에선 지역 현안을 두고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졌습니다. 이진철 기자입니다.
동기동창 사이지만 삼선의 중진과 신인의 대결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 두 후보. 처음은 화기애애하게 시작합니다.
열심히 합시다.
예, 지치지 말고 마무리를 잘 합시다.
예. 예.
예.
정읍 첨단산업단지 내 전북대 약대 유치를 두고 두 후보 사이 설전이 시작됩니다.
지금 신정동에 있는 3대 국책연구소와 또 첨단 산업단지가 있는 곳에 더군다나 그 전북대 산학연 협력센터가 이미 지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약대를 운영하면 좋겠다 해서 그 약대를 우리 정읍과 연계를 시킨 것을 나름대로 보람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항간에 지금 이 말씀하신 약대를 유치했다 하는 표현 이 자체가 앞으로 우리가 유치를 해야 되겠지만 현재 유치된 것처럼 이 얘기하는 것은 사실과 좀 다른 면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수십 년째 보류되고 있는 부창대교에 대해선 서로 다른 입장을 보였습니다. 유 후보는 부창대교 건설이 자신의 힘으로 차례대로 진행되고 있다 했지만 윤 후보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건 정부 정책의 일환일 뿐이라고 받아쳤습니다.
부안군을 설득하고 전북도청을 설득하고 또 국토부를 설득해서 이제 가닥이 잡혔어요, 이 문제가. 그래서 작년 12월 달에 비로소 국토부가 에타 신청을 기재부에 했고, 기재부에서 3월부터 지금 에타 용역사를 선정해서 작업이 들어가는데,
4년 전에 공약이 됐으면 1년에 우리가 큰 대형 프로젝트의 프로세스를 놓고 보면, 근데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은 해결 안 된, 지금 진행 중인 거를 과거에 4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마지막에 정부 정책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을 내가 다 했노라 이렇게 얘기하는.
그거 마치 제가 보면은
당적을 자주 바꾼다는 질문에 유성엽 후보는
우리가 겪었던 굉장히 큰 아픔입니다. 그것은 국민의당에서 민주평화당으로, 또 민주평화당에서 민생당으로.
네.
그러나 뭐 드디어 우리가 여러 가지 반성도 하고 또 사과도 했습니다마는 다시 민생당으로 이렇게 다 묶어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과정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그것을 걱정했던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또 지역구 주민 여러분들께 깊이 사과를 드립니다.
네.
서울시가 아닌 왜 정읍고창으로 출마했는지 질문을 받은 윤준병 후보.
지금 우리 유 후보께서도 인정하는 것처럼 제가 서울에 부시장까지 했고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 성과를 가지고 공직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성과나 또 인지도 면에서 보면 정읍보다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하신 것 같고 아마 다른 분들 그렇게 느끼는, 예,
네. 인지도도 더 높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향을 위해서 귀향을 했다.
맞습니다.
네.
예.
두 후보자의 팽팽한 설전이 펼쳐진 토론회는 오는 7일 오후 7시 35분 방송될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이진철입니다.
스페인에서 입국한 전북 지역 20대 학생이 코로나19로 확진됐습니다. 전북 지역 15번째, 해외 입국 6번째 확진자입니다. 전북도는 스페인에서 인천공항으로 지난달 29일 입국한 23살 A씨가 2일 오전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남원의료원에서 격리 치료를 받을 예정입니다. A씨는 지난해 11월부터 스페인에서 어학연수를 받고 29일 마드리드와 프랑스 파리를 거쳐 인천공항으로 들어온 뒤 입국자 전용 버스로 광명역에 도착했습니다. 이후 KTX 입국자 전용 칸에 탑승해 전주역에 도착한 후 입국자 전용 택시로 전주 자택에 갔으며 그 다음 날 자택에 혼자 머물렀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전북도는 해외 입국자 전원을 임시생활시설로 옮겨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전북도는 인천공항에서 코로나19 검사 음성 판정을 받은 입국자들은 전주와 군산, 익산, 남원의 임시생활시설로 들어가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3일간 생활시설에 머무르며 한 번 더 코로나19 검사를 받게 됩니다. 전북도 관계자는 바이러스가 증폭하는 데 시간이 걸려 첫 번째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더라도 추가 검사에서 양성이 나올 수 있어 예방적 조치를 진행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북교육청이 학교 비축용 보건용 마스크 배부에 나섰습니다. 보건용 마스크 18만여 매는 14개 시군 교육지원청에 전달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 7만 7천여 매, 정읍 9,700매 등으로 학생 수에 따라 배분됐습니다. 교육청은 면 마스크 종류별로 추가로 구입해 개학 이후 학생들에게 지급할 예정입니다.
신문브리핑 먼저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전북 지역 유권자들이 전주 지역 최대 현안으로 전주 완주 통합을 꼽고 군산 지역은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재가동을 꼽았습니다. 전북일보와 KBS 전주방송총국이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최근 전북 지역 전역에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선거구별 현안을 묻는 질문에 유권자들은 산업과 경제, 도시의 자존감 높이기를 최우선 과제로 선택했습니다. 전주갑 선거구의 현안은 전주 완주 통합이 29.5%로 가장 높았고 전주을 선거구 역시 전주 완주 통합이 23.9%로 가장 많았습니다. 전주병도 전주 완주 통합이 28.8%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이처럼 전주 세 곳 전체 선거구에서 첫 손에 꼽힌 현안은 전주 완주 통합이었는데요. 시군 간 통합을 통한 광역도시 건설에 대한 열망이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정읍 고창은 내장산 사계절 관광지 개발이 30.5%로 가장 높았고 다음으로는 농어 및 공익수당 인상과 대상 확대가 16.7%였습니다. 남원, 임실, 순창은 공공의료대학원 설립이 40.5%로 압도적으로 높았고 다음으로는 지리산권 관광 활성화가 17%로 뒤를 이었습니다. 김제 부안은 새만금 해수 유통 수질 개선이 36%, 종자산업 육성 12.9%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다음은 전북도민일보 기사입니다. 4.15 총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전북 지역 무소속 후보들의 연대 여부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가 코로나19로 인한 선거운동 제약이나 정책선거 실종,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에 대한 지지율로 묻지마식 투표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무소속 후보 연대 여부는 또 다른 쟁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특히 현역 의원이나 출마 경험이 있어 경쟁력이 있다고 평가받는 후보들은 연대 선거운동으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여건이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들이 무소속 연대를 선언하고 벨트를 형성할 경우 도내 10개 선거구 중 6개 선거구에서 참여하면서 그 파급력은 상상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 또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도내 10개 지역구 후보들 중 전주갑 김광수, 전주을 최형재, 군산 김관영, 남원 임실 순창 이용호, 김제 부안 김종회, 완주 진안, 무주 장수, 임정엽 후보 등이 집중적으로 거론되는 상황인데요. 이들은 모두 선거에서 당선되면 더불어민주당 입당 또는 복당을 선언하거나 이를 기정사실화하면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고 정책이나 정치적 입장에서의 연대 가능성은 더욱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무소속 후보들은 모두 연대 사실을 부정하거나 반대하지 않고 연대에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피력한 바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에서 연대를 선언하고 리더할 후보자가 나타나지 않아 미적거리고 있다는 해석이 나오는데요. 김광수, 김관영, 임정엽, 김종회 후보는 긍정적 반응을 보였고 이용호, 최영재 후보는 보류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초등학교 학생을 체벌한 교사에게 인권교육 4시간 이수를 권고한 것을 두고 청소년 인권단체들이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전북 평화와 인권연대는 지난해 7월 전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교사가 창밖으로 우유를 던진 초등학생의 멱살을 잡아 흔들고 의자를 집어던졌다는 내용의 구제 신청이 학생인권교육센터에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학생의 아버지는 우유를 창밖으로 던진 행동이 실수라고 주장했음에도 교사가 폭력을 행사해 아이의 인권이 심하게 침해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학생인권교육센터는 교사가 잘못을 인정하고 학생에게 사과하는 등 회복을 위해 노력한 점을 고려했다면서 특별 인권교육 최소 4시간 이상 수강을 권고했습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금요일 전북 지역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포근하겠지만 아침 기온은 다소 낮아 쌀쌀하겠는데요. 금요일 아침 최저 기온은 0도, 낮 최고 기온은 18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임실 0도, 남원과 순창 1도, 고창 2도, 김제, 부안, 정읍은 3도를 나타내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안 15도, 김제, 임실, 정읍, 고창은 16도, 순창 17도, 남원은 18도로 예보됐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금요일 전북 지역은 대체로 맑겠는데요. 밀린 빨래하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세차하기에도 좋은데요. 낮 동안 포근한 만큼 자외선 지수도 높습니다. 선크림 꼭 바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주말 동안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포근하겠지만 일교차는 10도 내외로 크겠습니다. 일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은 아침 기온이 다소 낮아 쌀쌀하겠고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바다 날씨 살펴봅니다. 전북 북부 해상과 전북 남부 해상 모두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북 북부와 남부 해상 모두 0.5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헬로TV뉴스 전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